자, 오늘 자 중이하의 삼각형에서 평행선 사이에 선분의 길이의 비가 있는데, 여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한번 봐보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평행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어떤 정보를 제공해 줬을까? 평행하다라는 정보. 평행하다, 두 직선이 평행하다라는 정보를 제공해 주면, 그렇죠.
동위각이랑 같다는
동위각 엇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정보를 알려준 겁니다. 그러니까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 D, E가 이렇게 있대. 아니, D를 조금 더 내려볼까? 한 요 정도가 있어. 얘하고 얘가 평행하대. 그러면 여러분들 도형을 그려보라고 그랬죠. 여러분 도형 안 그린다라고 했잖아. 여러분 자, 큰 삼각형을 선생님이 여기다가 떼볼게. 큰 삼각형 A, B, C 떼보고요. 조그만 삼각형을 이 안쪽에 있는 요 조그만 삼각형, 요 조그만 A, D, E를 떼볼게. A, D. 자, 이렇게 뗐거든. 그러면 이 각이 공통각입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돼 안 돼요? 공통으로 끼어있는 각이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 각과 이 각은 어떻게 됩니까? 동위각으로 같죠? 그러니까 이 각하고 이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당연히 이 각의 크기하고 이 각의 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같겠죠? 또 동위각의 크기로. 자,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어떻게 됩니까? 에이에이 닮음이 돼요. 자, 그러면 문제를 그대로 써볼게요. 에이비 대 에이디는, 아니면 이렇게 써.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이 대 에이이 대 에이씨하고 같고요. 또 뭐가 되겠어요? 디이 대 디이 대 비씨하고도 어떻게 된다? 비씨하고도 같다. 얘하고 얘, 얘 대 얘는 얘 대 얘하고도 같고요. 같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돼 안 돼? 자, 그러면 문제 보세요. 도형은 선생님이 이렇게 떼서 해석을 해줬는데, 자, 지금 얘하고 얘를 떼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야기했어요. 이 상태로 놓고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디 대 에이비는 에이이 대 에이씨, 에이이 대 에이씨, 에이디 대 에이씨는 에이이 대 에이씨. 요거 이해돼 안 돼? 요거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도 여러분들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이렇게도 이야기해도 됩니다. 자, 요거 이해되십니까? 선생님이 하나로 예로 한번 들어볼까요? 예로 한번 들어보면 자, 여기가 삼이고 얘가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잘 보세요. 얘 대 얘는 얘 대 얘라고 그랬죠? 잘 들어. 얘 대 얘는 삼 대 오입니다. 그러면 얘하고 얘는 몇 대 몇이 될까요?
삼 대 오.
여기도 삼 대 오입니다. 꼭 삼 센티미터고 오 센티미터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삼 대 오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문제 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하나만 더 내볼게. 여기가 삼 센티미터고 여기가 이 센티미터야.
네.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가 육 센티미터일 때 이 길이 얼마인지 알겠는 사.
사.
사 나왔어요.
아,
팔 나왔어.
아니요.
수아는?
아, 십이다.
승우는?
삼 대
모르겠어?
잠깐만, 오, 아, 십이요, 십.
삼 대 몇은?
오.
삼 대 오는 육 대 십.
십.
이해됐어요?
십.
이 길이 다 말하고 이거 지 혼자 십 하고 있는 거 봐.
아니, 아니.
요거 이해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찾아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또 삼 대 오라고 그랬어. 삼 대 오는 자, 여기를 선생님이 육이라고, 야, 뭐 예로 들어서 구라고 하면 여기는 얼마가 될까?
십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 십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냈어. 그러면 이 길이가 얼마인지 아는 사람?
육. 육.
육이죠. 봐, 선생님 또 뭔 이야기하냐? 삼 대 이는 얘 대 얘, 삼 대 이 이렇게 이야기도 돼요. 삼 대 일 대 삼은 일 대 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삼각형에서 읽어내는 거 여러분들 지금 어디를 했냐면 저기 지금 하나의 삼각형 가지고 이야기했고, 다음에 요거 한 번만 봐보자. 자, 요거 선생님은 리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리본처럼 생겼는데 리본처럼 생겼는데 자, 선생님이 A, B, 뭐 B, C라고 해보고 여기를 D, E라고 해볼게요. 그런데 얘하고 얘가 평행합니다. 자, 평행하다라는 정보가 있어요. 평행하다라는 정보 있으면 어떻게 될까? 엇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얘하고 얘 평행하니까 다음에 얘하고 얘가 엇각입니다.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얘는 뭐가 돼요?
막꼭지.
맞꼭지각이 되죠. 그러면 삼각형 A, B, C하고 또 어디하고 어디가 닮았습니까?
D, B.
삼각형 어디? 대응 점의 순서대로 읽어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D, E, D, 아, E, D.
여기 E,
D, B, B, D, B, D, B, B.
뭐? D, 아니 B가 돼야 되죠. A, B, C가 돼.
아.
A, B, C가 되니까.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요? B, D가 닮았다. 요거 이해돼야 안 돼.
자, 요거 이해됐어요? 근데 이 상태로 놓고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하면 또 몰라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요 삼각형을 세워가지고 요 모양 그대로 이쪽으로 살짝 옮겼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떻게 됩니까? 별각이 되고 동그라미 각이 되고 네모각이 된다라고 하면 여기는 뭐가 됩니까? 여기는 B각이 되고 여기는 C각이 되고 여기는 A각이 됩니다.
D C가
그러면 문제 봐봐요. 비씨 대 뭐가 됩니까? 비디는 비씨 대 비디는 비씨 대 비씨 대 비디는 비씨 대 비디는 또 어디가 됩니까?
C C A 대 아 B A 대 D E
비에이 대 비에이 대 뭐가 되겠어요? D. 요 삼각형만 봅시다. 비에이 대 비이.
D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음, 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진짜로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해요?
C A 대
씨에이 대
D E
디이가 어떻게 된다?
같다.
다 얘네들 같다 이 말이죠. 자, 선생님이 이제 말로 이렇게 표현해놨는데 여러분 여기서 이 상태로 볼게요. 봐봐. A 대 봐봐. 에이비 대 봐봐. 에이비가 이 대 에이비 대 여기 여기 그러니까 여기 이야기할까? 얘 대 얘는 자, 그대로 잘 봐. 읽어주는 방법이야. 얘 대 얘는 색깔 다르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얘 대 얘와 같아요. 요거 얘 대 안 돼. 만약에 이 대 삼이 되면 얘도 이 대 삼이 되고 얘도 뭐가 된다? 또 다른 또 색깔로 해볼까요? 여기도 어떻게 된다?
이 대 삼.
이 대 삼이 된다. 요거 이해돼 안 돼? 진짜로 이해됐나요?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 대 삼은 이 대 삼, 이 대 삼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이거 잘, 잘 읽어줘야 돼요. 알겠지? 여러분들 그 도형은 항상 떼어서 읽어줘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 그 바로 들어가 볼게요. 유제 일 다시 일 번 한 번만 봐봐. 유제 일 다시 일 번 한번 읽어볼까요? 일 다시 일 번에 일 번 보겠습니다. X 대 구는
사, 이 대 삼.
이 대 삼입니까?
이 대 삼이야, 삼.
이 대 삼이라고 해도 사 대 육 이렇게 일단 읽어주면 된다고.
네.
X 대 구는 이 대 사, 이제 사 대 육 이게 됐어요. 다음 이 번은 일 다시 일 번에 이 번은 삼 대 오는 사 대 X.
일 다시 오 아니 사 대 X.
요거 이해됐습니까?
네.
자, 삼 번은 보면 X 대 십이는 십 대 팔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시원해.
X 대 십이는 십 대 팔 이해됐습니까?
네.
민재 이해되니?
네.
자, 유제 일 다시 이 번은 바로 갈게요. 유제 일 다시 이 번이 여러분한테 살짝, 여러분들 이거 봐봐. 선생님이 요 문제를 과제로 여러분들 이거 문제 풀어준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
육 대 Y는 육 대 Y는 구 대 삼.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풀어주게 되면 한번 동영상 여러분들 모르겠으면 최소한 노력을 해보라니까. 노력을. 여러분들이 전혀 노력을 안 하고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평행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또 얘하고 얘 평행하다로 얘하고 얘하고 얘 이렇게 평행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가 되고 x가 되고 여기가 구가 되고 여기가 육이 되고 y가 되고 삼이 되는데 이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데 요거 요거 일단 개무시할게요. 요거 개무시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육 대 Y는, 아, 구 대 삼은 육 대 Y.
구 대 삼은 이렇게 읽어도 돼요. 구 대 삼은 육 대 y다 해갖고 y 찾아주면 됩니다.
육 대 Y.
자, 이제 이 선은 무시할게요. 여기서는 뭐 합니까? 이 대 육은 x 대 구. 여기까지 돼야 안 돼.
돼요.
이해됐어요? 공식이 아니? 알겠어요?
네.
어려운 거 있어요?
없어요.
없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문제 넘어가 보면, 자, 이 번 문제 한 번만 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 문제에서 다른 거 다른 거 없고요. 쭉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예제 이 번 문제 볼게요. 오 대 팔은
X 대 십라고 해요.
씨 이 대 십이 이렇게 써주면 돼요.
네, 예.
다시 뭐라고?
오 대 팔은
오 대 팔은 씨 이 대 십이.
대 십이.
요거 이해돼 안 돼요?
돼요.
자, 유제 이 다시 일 번 한번 볼게요. Y 대 십은 삼 대 X.
삼 대 X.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좀 중요한 것이 육 대 십오라고 읽어야 됩니다. 육 대 십오는 삼 대 X가 되는 겁니다. 육 대 구가 삼 대 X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송이야, 이해돼 안 돼? 육 대 구는 삼 대 X야.
육 대 십오요.
아, 미안해요. 육 대 십오는 삼 대 X 이렇게 된다고?
네. 십오가 어디 있어? 아.
육하고 구를 더해야 되겠지. 이해됐죠? 오케이. 육 대 십오는 Y 대 십이라고 해도 됩니다.
네.
자, 자, 예제 삼 번, 뭐, 평, 이게 이제 그 비율이 성립하면 평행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예제 삼 번 들어갈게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에이비이에서 에이비 대 에이디하고 에이씨 대 에이이가 어떻게 됩니까? 성립한다라고 나와 있고요. 누가 공통이 됩니까? 각 A가 공통이죠.
네.
자, 써놓으세요. 각 A가 공통이다. 각 A가 공통이고요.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디이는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 에이에이 닮음.
에이에이 닮음이 됩니까?
네.
근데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하면 안 되죠.
뭐라 해야 돼요?
아직은 얘가 이 각도가 같다라는 걸 모릅니다. 무슨 닮음이죠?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잖아요. 양쪽 길이의 비가 동일하고 그 다음에 그 사이각이 같다라는 거잖아.
네.
그래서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됩니다. 그래서 각 B하고 누구하고 같아요?
각 D.
각 D하고 같고, 각 D라고 아닌 거 정확하게는 어떻게 읽어줘야 돼? 에이디이 이렇게 읽어줘야 돼요. 이해됐지? 각 에이디이 이렇게 읽어줘야 됩니다. 거기는 어려운 건 없어요. 여러분들 이 삼각형에 여러분 이거 하는 건 어렵지 않죠? 자, 승우야 동영상.